마음속으로 다른 사람에게 악담을 퍼부어도 과연 현실이 되어 돌아올까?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의 힘은 자신은 물론 타인에게도 병을 발생시키고 재난을 당하게 만든다. 대영계 상념과 질병이라는 책의 저자 구마모토 아키라는 1만 5천 건이 넘는 신령치료를 한 결과 병의 약 70%는 영혼의 장애였다고 단언한다. 저자는 기적을 현실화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수호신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한다. 나아가 고급 수호신의 도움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 오늘은 마음의 힘과 질병의 관계를 밝힌 책, 대영계 상념과 질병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염력이란 인간의 의지와 생각에 일치하여 발동시키는 마음의 힘이다. 때는 1986년 카하시 에이코 씨는 어깨 통증 때문에 10년 이상 고생하던 중 신령치료사 구마모토를 찾아왔다. 그동안 여러 병원에 다녀봐도 효과가 없었기 때문이다.
저의 남편은 무척 술을 좋아합니다. 저는 항상 남편이 집에 올 때까지 기다렸죠. 저는 마음속으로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몸살이라도 나서 3일 정도 집에 틀어박혔으면 좋겠어. 그런데 놀라운 일은 그날 저녁부터 제가 마음속으로 내뱉은 악담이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남편은 몸에 열이 올라서 정말로 회사를 나가지 못하게 되었죠. 사실 저는 남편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두세 번 반복되니까 아무래도 우연한 일 같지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염력 때문입니다. 생각에 깃든 힘이 작용한 것이지요.
인간의 염력은 경우에 따라서는 물리작용까지 일으키는데 마음속으로 생각하면 언젠가 현상계에서 구현될 모든 일의 1단계라고 할 수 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타인의 염력으로 인해 건강을 해치고 자기의 염력으로 스스로 자신의 육체를 학대하는 것이 현실이다. 인간의 악념이 움직이는 곳에는 저급령들이 따라붙는다. 일반적으로 수호신이란 인간을 직접 한 사람씩 지켜주는 조상신이다. 그런데 수호신이 재난을 막아주는 존재가 되려면 모든 조상신 중에서 최상급의 능력을 갖춘 영계인이 아니면 안 된다. 자신의 염력으로 상대를 쓰러뜨렸다 해도 그 사악한 염력은 언젠가 영계에서 자신을 마계로 떨어뜨리는 역할을 한다. 그러므로 타인을 미워하거나 저주해서는 안 된다. 본심이 아니니까 괜찮지 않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람의 마음이 쏟아낸 상념의 힘은 반드시 염력 에너지로 전환된다.
어느 날 50세 정도 된 여성과 28살에 결혼한 아들이 찾아왔다. 아들은 어렸을 때부터 위가 약해서 밥만 먹으면 아프다고 했다. 엄마는 아들의 건강이 좋지 않아 신령 치료를 받고자 했다. 엄마는 아들 부부 집에 항상 들러서 아들의 옷 세탁과 식사 준비까지 해준다고 했다. 엄마는 아들이 잠시라도 자기의 눈에서 벗어나면 불안하고 걱정이 되어 견디지 못하는 것 같았다. 그러나 이런 강력한 애정의 염력에 눌린 아들은 조여드는 포위망에 휩싸여 혼이 묶여버리고야 만다. 구마모토가 5분 정도 신령 치료를 끝내자 아들은 생생하게 혈색이 좋아졌다.
아들이 건강하길 바란다면 앞으로는 아들에게 너무 신경을 쓰지 말아야 합니다.
어머니, 선생님 말씀이 옳습니다. 저를 사랑해 주시는 것은 고맙지만 저는 그게 항상 괴롭습니다.
엄마는 아들의 말에 큰 충격을 받았다. 아들이 20년 이상 건강하지 못했던 이유는 어머니의 맹목적인 사랑의 염력 때문이었다. 부모가 귀엽다 할수록 아이는 심신이 허약해지기 쉽고 여기저기 아프다고 한다. 반대로 그냥 내버려둔 채 키운 아이는 건강하고 생활력이 강하다. 영계라는 측면에서 보면 사랑이나 미움이 모두 똑같은 영적인 흐름이며 염력 덩어리가 될 수 있음을 잊어선 안 된다. 그러므로 아이가 병약하다고 해서 이 아이를 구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면 이 아이를 못쓰게 만들어 주십시오 하는 격이 된다. 마찬가지로 부부나 연인 관계에서도 지나치게 사랑으로 속박해서는 안 된다. 상대를 괴롭히는 악념을 그만두자라고 결심하고 강한 의지의 힘을 발동한다면 그 악념은 순간적으로 해소된다. 오직 마음 하나로 주위의 상황을 180도 바꿀 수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마음에 대하여 책임을 져야 한다. 반사념 장애란 자기가 내보낸 악념이 반대로 자기 자신에게 되돌아오는 현상을 말한다. 대체로 높은 수호신이 보살펴주는 사람이나 의지가 강한 사람에게 악념을 보내면 반사념 현상이 생겨나 오히려 본인이 고통받게 된다. 반성하는 일이 중요한 까닭은 마음의 자세와 방향을 전환시킬 수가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마음의 방향을 바꾸자고 결심할 때 지금까지와는 다른 긍정적인 염력을 발할 수 있다. 영계도 천명계라는 최고 신의 세계로부터 지옥계에 이르기까지 여러 단계가 있다. 육체를 벗어던진 영혼이 어느 단계의 영계에 가느냐는 태어나 죽을 때까지의 상념 수준에 따라서 결정된다. 즉, 영계에서의 거주지는 현생에서 구성된다. 인간은 혼에 의해 많은 영과 관계를 맺는 존재이므로 반드시 어떤 파동을 주위에 발산하게끔 되어 있다. 우리는 돌아가신 조상들이 영계에서 보내오는 파동에 항상 노출되어 있기도 하다. 즉, 우리 스스로도 파동을 일으킴과 동시에 저승의 영혼들로부터도 항상 파동을 받고 있다.
영계란 죽은 사람이 구성하는 상념의 세계다. 그렇다면 인간의 염과 영혼의 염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인간은 육체와 지혜라는 단층지대가 있기 때문에 극심한 분노의 염도 금방 해소해버리는 일이 많다. 하지만 영계의 염은 다르다. 영혼은 육체나 지혜의 단층지대가 없어서 해가 갈수록 그 상념이 더욱 강해질 뿐이다. 따라서 영에 빙의된 사람은 장애를 일으켜 그것이 자손 대대로 이어지는 일도 있다. 인간의 혼에서 나오는 염력은 육체와 두뇌도 90% 이상 순종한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강한 염을 가지고 한번 해보자라는 결의를 보이면 그 사람의 지혜와 육체는 전력을 다해 목표 달성에 매진하게 되는 것이다. 혼으로부터 하라는 강렬한 지시를 받은 당신의 지혜와 육체는 당신이 느끼지 못하는 사이 목표 달성을 위한 어떤 작은 찬스도 놓치지 않게 된다. 말하자면 강한 염력이 물리 작용을 일으켜 찬스를 당신의 것으로 이끌어주는 것이다. 기적을 현실화하기 위해서는 수호신의 도움을 빌리지 않으면 안 된다. 수호신과 일체가 되면 자연스럽게 기적의 힘이 나오게 되는데, 수호신과의 일체 여부는 인간인 나 스스로가 어떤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고급 수호신은 가까운 장래에 일어날 사소한 사건 따위를 알려주거나 복권 당첨 등 눈앞의 이익을 끌어다 주지는 않는다. 하지만 고급 수호신의 염을 받은 사람의 인생은 모두 좋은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전개된다. 반대로 저차원의 영작용을 받은 사람은 시시콜콜한 예지와 예감에 사로잡혀 인생의 본궤도를 잃고 만다. 그러므로 복권에 당첨되어 신이 났을지라도 교통사고로 급사하는 일도 생기는 것이다. 집단염이란 집단으로 작용하는 염력을 말한다. 집단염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전쟁이다. 악념은 인간의 혼에게 증오, 저주, 투쟁 등의 상념을 증대시키는데 사람들의 악념이 불타오르기 시작하면 전쟁이 거듭 되풀이되는 것이다. 그런 점에서 우리 모두가 항상 자기 상념을 관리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노력을 하는 것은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는 길이라고 할 수 있다. 영계에서 날아오는 다양한 파동은 현계의 인간이 지닌 가장 유사한 혼의 파동에 자연스럽게 접근한다. 질병, 사고, 재난 등의 불운은 70% 이상 영계에서 오는 파동에 자기의 염이 더해진 데서 생긴다. 하지만 영계에서 오는 파동이라고 해도 자기의 상념과 비슷한 것만 닥쳐온다는 점이 중요하다. 대체로 불운한 사람은 영의 방해로 인한 재앙으로서 인간의 몸속에 염력을 가진 영적 존재가 있기에 그것이 행운을 막고 있다. 많은 저급령과 악령을 등에 지고 어떻게 운이 향상될 수 있겠는가? 대체로 운이 나쁜 사람은 육체적으로도 어딘가 좋지 못한 곳이 있게 마련이다. 병약한 사람 가운데 운이 좋은 사람은 없다. 일단 운이 좋아진 사람이라도 그에 만족하여 수호신의 존재를 잊고 혼의 관리를 소홀히 한다면 머지않아 다시 운이 나빠질 수 있다.
모든 인간의 혼은 본래 깨끗하다. 혼이 더러워지는 이유는 그 혼을 둘러싼 상념의 문제이다. 그러므로 오랜 세월 악념이 가득 낀 사람은 본래의 빛을 잃고 고급 수호신의 파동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한다. 영의 정화라는 것은 영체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영에 붙어있는 악념의 정화 작업이다. 분노, 증오, 의심, 탐욕과 같은 부정적인 상념은 빙의를 부르는 원인이 된다. 영혼의 해방은 죽음의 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안에서도 가능한 것이다.